둘 다 개그맨으로 알고 있는데 나만 개그맨이고 여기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쓴이야.
나 개그맨이야.
그때 왜 현희가 전학 왔다가 갈 때 그때는 제이쓴 남편이랑 같이 전학 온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같이 온 거잖아 오늘.
온 몸을 향해서 흥을 다 풀고 놀러 가서 너무 즐거웠어. 나중에 이쓴이랑 한번 데리고 올 테니까 한번 불러줘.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내가 그때 설마 설마 불러주겠나. 왜냐면 이 친구가 딱히 인테리어 업자지 뭐 방송인이 아니잖아.
아니 근데 지난번에 현희가 얘기했잖아. 이쓴이가 여기 엄청 나오고 싶어 하는데 못 나온다고 안타깝다고.
그래, 그래서 사실 같이 모니터하는데 함소원 진아가 먼저 나오는 거 보고 굉장히 초조해하더라고. 왜 진아가 먼저 나가냐고.
아니 그래놓고서 그래놓고 내가 시청률 보는데 하필 최고 시청률인 거야.
굉장히 초조했어.
그거 나왔을 때 오.
근데 도대체 인테리어 업자가 왜 시청률까지 방송국 시청률까지 사실,
오늘 같이 전학 오니까 이쓴이 기분 어때?
너무 떨리고 진짜.
엄청 떨려했어 지금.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게 지금 강재준, 이은형 이쪽이 인테리어 부부 같아. 제이쓴이 말을 너무 잘.
절을 한 거는 뻥이지?
아니야, 했어.
둘째 며느리.
근데 사실 하나 더 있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많아?
뭐 나도 모르는 얘기를 다 알고 있어.
도련님만 그렇게 썸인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
양세형, 양세찬 형제한테도. 그래서 박나래랑 콩짝을 가져서 나야, 우리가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가 돼서.
근데 은형이 얼굴에서 현희가 보여.
그러니까 나는 너무 배신감이 느껴지는 거야. 우리 도련님한테만 그런 줄 알았는데.
금사빠.
금사빠야. 약간 영철이랑 비슷해.
근데 양세형 어머님도 내가 한번 만났었어. 그래서 그 만난 자리에서 어머니, 그러니까 양세형 어머니 나한테 어머 더 레드 홍현희 씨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어우 사랑스러워요.
어머니.
그래서 저 진짜 세형 선배 좋아하는데 제가 며느리 될 수 있을까요? 이랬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안 돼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농담으로 한 건데 너무 안 돼요. 그래서 동성동본이라 안 돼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양세형 선배는 양씨고 제가 홍씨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홍씨예요 이러면서 너무 당황해서 자기랑 동성동본이를 얘기하면서
어머니도 개그감이 엄청나다.
안 돼요. 내가 홍씨예요.
나 그래서 시어머니랑 나랑 성이 같으면 안 된다 그 순간 나 그 정도로 어르신들이 나를 좀
우리 시옷 따면 안 돼. 눈물이 너무 나서.
진짜 그런 일화가 있었는데 근데
세영이 어머님한테 절을 안 하고?
그때는 절을 안 했고 근데 이거 하나만 알아도 이 모든 얘기는 제이쓴을 알기 전이야.
그럼.
제이쓴을 만나기 전.
제이쓴의
맞아. 완전 알기 전이기 때문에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아, 말 그대로 제이쓴도 뭐 현희만 사랑했던 거 아니잖아.
맞아. 너도
당연히 아니지.
당연히 아니잖아.
그럼.
얘기해봐. 난 들은 적이 별로 없어.
너도 저랬던 거 얘기 하나만 해.
나 그렇게 되면 난 솔직히 홍현희 만나기 전에 소개팅만 100번 넘게 했어.
그 결과물이 나야.
아니 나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이 진주를 만나려 올게요.
그러니까.
최고야. 엄청나, 엄청나.
엄청 매력.
근데 현희 누나는 현희랑 제이쓴은 쇼윈도 부부라는 얘기는 뭐야?
아니 아직까지 쇼윈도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
왜 쇼윈도요?
집에 오시는 택배 기사님들이나 세탁소 아저씨들이 진짜 이쓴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습관이 하나 생겼어. 배달하는 아저씨가 오면 항상 이쓴아 나와서 인사해. 이쓴아 세탁소 아저씨한테 인사해 해서 이쓴이가 뭘 하든 나와서 인사를 시켜.
아니 한 번은 진짜 좀 짜증났던 게 내가 샤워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샤워를 하고
언제 준비한 거야?
아니 개그맨도 아닌데 소품.
야, 그거 우리 소품이야! 아, 진짜! 우리가 웃기려고 준비한 건데! 그걸 네가 왜 가져가!
그랬어.
우리 소품이야, 우리!
낼게.
그래 한번 써.
한번 쓸게 돈 줄게.
그래.
아니 이렇게 해서
이쓴아 나와서 세탁소 아저씨한테 인사해야지.
아 무슨 인사야. 안녕하세요. 들어가서 진짜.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왜냐면 진짜 배달 해주시는 분이
기사님께서.
배달해주시는 그 기사님께서 이렇게 보더니 진짜 여기 사네? 이런 말을 하고 간다.
그래서 우리는 현관문 딱 열자마자 바로 결혼 사진을 걸어놨어. 딱 문 열면 그게 바로 바로 보이게.
제이쓴 옛날에 현희 만나기 전에 이렇게 뭐 안경 쓰고 이러고 나왔어.
맞아,
선글라스 봤었어.
그지? 그때 사실 나 누군지 잘 몰랐거든. 그냥 인테리어 관련된 얘기를 해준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끝날 때까지 이 선글라스를 안 보는 거야. 이거를 공개 안 한다고 본인 얼굴을 그러더니 아니 그러더니 요즘 이렇게 나와가지고
연예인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아, 홍현희가 벗겼지 어쨌든 간에.
선글라스 내가 벗긴 거야. 이쓴아 눈이 보여야 사람이 진심이 통하고 시청자들도 그걸
kang ho dong 아니야 그거?
그렇지.
눈이 보여야 방송에서 선글라스
현희 많이 배웠네.
지금 약간 K-윌 형 닮았는데.
오, 맞아,
그 얘기 라디오를 같이 했던 적이 있는데 사진 찍었을 때 둘이 형제냐고 얘기 들어봤어. 맞아.
잠깐만 미안한데 인테리어 업자인데 라디오를
왜 같이
라디오 되게 많이 해. 막 고정을 하고 그래.
나 너무 한 가지 기분 나쁜 게 우리가 이제 신영 선배 라디오를 나갔어.
라디오 뭔데?
근데 난 라디오를 8년 차야. 그 고정도 진짜 많이 했어. 그래서 우리가 둘이 같이 섭외됐길래 이쓴아 앉아봐. 라디오란 이 목소리로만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에피소드를 촘촘하게 집어넣어야 돼 했는데 결국에 이쓴이만 고정되고 난 고정이 안 돼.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저거 왜
진짜?
야 청춘월합이다 야.
야.
근데 제이쓴이 사실은 인테리어를 하고 있지만 꿈은 연예인이었을 것 같은 게 버킷리스트를 보면 제이쓴의 버킷리스트를 보면 봐봐.
버킷리스트?
한지민 씨랑 사진 찍기, 악수하기, 작업실 만들기, 4대 매체 나가기, 연예인 집 인테리어 해주기, 연예인 만나기, 실시간 검색어. 이게 버킷리스트야.
아니 저기 빨간 줄 친 거는 다 이룬 거야?
다 이룬 거야. 한지민 씨만 만나면 돼.
아니 근데 저 정도 버킷리스트면 진짜 연예인 어떤 되고 싶어.
아니야 오해야.
이거
근데 요새 또 약간 냄새가 나는 게 현이 원래 개인기 연습을 한다고 들었는데 살짝 그것이 나랑 겹친다라는 얘기를 들었어.
아, 영철아 네가 눈 알아봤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인테리어는 할 줄 아니? 너 자꾸만 하면 얘기해줘. 네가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얘기해줘.
개그맨 선배들이 좀 따끔하게 혼내. 아니 왜냐면 나 맨날 그러거든. 네가 꽁트부터 제대로 배워왔어? 이러면서 나는 네가 얼마나 힘들어.
아니 근데 분량 얘기하고 뭐 개인기 연습하고 이렇게 하는 게 홍현희가 진짜 되게 스파르타로 개그맨 후배한테 가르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리액션도 똑바로 안 해? 촘촘히 집어넣어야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늘더라.
촘촘히 집어넣어.
아니 촘촘히 넣으래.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돼?
해봐 해봐. 얘기 아무거나 은영이 어제 했던 거 있잖아. 뭐 어떤 얘기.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오바지, 오바지. 서로 삿대질하면 기분이 나쁘니까 그건 좀 조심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갈 수 있는 걸 써야지.
아니 근데 제이쓴 너는 연예인이 아니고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부담이 없어서.
맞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잖아.
와이프 일터에 내가 괜히 망칠까 봐.
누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그전을 진작 했었어야지.
그럼 오질 말았어.
그러면 아예 안 나가야지. 진짜
나도 부리치고 짠 거지.
여러분들 몇 개
진정성 있는 거지.
진짜 가야 되는데.
안 맞잖아. 물을 안 열잖아.
잠실 두더지.
나는 그때 유트리아도 얘기하고 난 별명이 두 가지였거든. 유트리아, 그다음에 두더지. 근데 그때 유트리아를 해가지고 이번엔 잠실 두더지를 적었어.
아, 잠실에 살았구나.
잠실 두더지라 유트리아는 생태계 그걸로.
약간 무턱이야 되지.
나 잡으면 2만 원이야.
제이쓴 별명은 오늘 확실하게 뭔가 보여줄 광대라고 해놨어.
광대.
이광대 아니면은
이 광대, 이 광대.
아, 여기 광대.
광대 너무 넓다고.
집 앞에 6차선 도로가 있는데 진짜 이 정도의 크기로서 들어보고 해, 들어보고.
아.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알지 은형 알지 리액션 넣어줘야 돼 얘는.
이건 너무 과한 리액션.
아 잠깐만.
너무 과한 리액션.
얘기해 미안해 미안해 얘기해봐.
나 우리 다 들어볼게.
그래서 요새 6차선 도로 좀 넓어서 난 실제로 진짜 여기가 너무 넓기 때문에 너무 급한 메모도 사실 여기 얼굴에다 낙서를 몇 번 한 적이 있어. 전화번호 같은 거 적을 때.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끊으니까 재미가 없어졌잖아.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
그치. 선배 말 들어야지.
개그맨 후배면 선배 말도 좀 들어야지.
맞아. 이거 거의 업자인데 나는 인테리어 하는 사람인데.
이럴 때는 또 인테리어 업자라고
지 불리하면 인테리어 업자 그러고 잘 살리면 끼.
지금 약간 배고플 때 냈으니까 혹시 너네 키위 좋아하니?
좋아해.
칼을 안 갖고 왔어, 어떡해. 그래서 그러면 내가 깎아줄게, 너네들.
어이구야 예전에
저거
이거 어떻게 한다고 저거를? 나 못 봤어. 저거를.
아 귀여워.
뭐야? 어?
앞니로 깎는 거야.
갈갈이.
갈갈이네.
홍가리, 홍가리.
싫어.
잘 깎는다.
여자 갈갈인데?
이거 침 보여, 싫어.
이쓴이는 좋겠다. 맨날 저렇게 깎아주니까.
이쓴이는 칼 없어도 되겠네.
아니, 지금
칼 없어. 맞아.
야.
너네들은 알맹이만 먹어. 나 껍질만 먹거든.
어? 진짜로?
키위 껍질을?
하려고 도전한 것 같아.
아, 솔직히 게 껍질을 씹는 거 보고 약간 경악했거든.
맞아. 언니는 멍게 꼬다리도 다 먹잖아.
아니 그러니까 멍게를 안에 딱 속살만 먹잖아. 속살은 버리고 껍데기를 먹어.
어, 진짜로.
그 질긴. 막 그거를 그냥 아다닥 아다닥 그냥 철 뜯어먹듯이 뜯어먹어 그냥.
나 돌도 먹었잖아, 여기서.
맞아.
내가 신혼 초에 현희 때문에 힘든 게 있었어. 어? 왜 힘들었을까?
방구 냄새 때문에 힘들었었어?
그것도 약간 있었지.
모닝 키스가 힘들었나?
아, 이건 힌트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이게 잘 때 생긴 일이야.
잘 때 눈을 뜨고 자.
어?
그 은형이.
그건 은형이야.
은형이
눈이 너무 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가 그래.
잠버릇 너 있잖아. 그거 약간 보여줘. 약간 힌트로.
이거 힌트로?
힌트로. 이게 너무 힌트야 이게. 이게 이 잠버릇 때문에 이런 꿈을 꿨어. 어떤 동물이 생각나더라고.
오리가 쫓아오는 꿈?
어우, sweet하다. 이걸 우리라고 생각하다니.
오리.
살쾡이가 이러잖아.
아, 그래요?
어? 살쾡이가 꿈에서 계속 쫓아오는 거 아니야. 이러고 막.
살쾡이는 맞아.
살쾡이가 이쓴이를 보고 이렇게 침을 흘리고 있었어.
아, 거의 다 왔어.
침을 뱉었어. 살쾡이가 이쓴이한테 침을 뱉었어.
정답!
흘리고 있어서 뱉었구나.
그런 꿈을 꿨어?
신혼 초에 살쾡이가 나한테 침을 뱉는 거야, 자꾸. 꿈에. 그래서 내가 아, 이게 뭘까? 이게 악몽인가? 근데 또 내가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태몽이라는 거야.
아,
좋은 기운이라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일이 끝나고 맞춰 들어오는데 또 양치 안 하고 바로 눕더라고. 화장한 채로 눈썹 다 있는 거. 이 범인이 얘였던 거야.
그래서
아, 재밌다. 야,
개인기 살쾡이.
아 근데 태몽이라고 생각했을 땐 그래도 기쁘지 않았어?
아니, 한 번은 잘 못 먹더라고, 뭐를.
니글니글하고.
니글니글하고 뭔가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 있으나. 근데 그러다가 임신 테스트기 한번 사갖고 오라고. 그렇게 하는데 아 이거 혼자 우리 집 앞에 있는 약국에 가기가 좀 민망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누나랑 갔어. 들어가자마자 저 임태기 하나만 주세요 하니까 이쓴 씨, 이 동네에 소문 진짜 많이 돌아요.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옆에 있는 여자랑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다른 여자로 의심을 한 거야.
동네 소문까지 돌아.
친누나가 많이 안 닮았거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엄마가 뭐랬는 줄 아니? 아들 나면 제이쓴 닮았으면 좋겠고 딸 나면 이쓴이 누나를 닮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 친정 엄마가 할 말이니 그게?
친어머니가.
친엄마가 그게 할 말이냐고.
친엄마도 그런 거 아니야?
엄마가 그런 얘기 했어.
근데 이승이가 너무 예쁘거든. 그래서 그러신 것 같아.
맞아.
그리고 하나.
해야지. 내가 형했잖아.
미안한데 내가 싸온 김밥은 먹어도 되지 그러면.
떡볶이도 있잖아.
떡볶이도 있잖아. 너 떡볶이 먹어.
언제 싸왔어? 언제 싸왔어?
야, 나 진짜 순간 1초 놀란 거 알지?
김밥을 어디서 싸왔나?
도대체 언제 가져왔을까?
자, 우리 제이슨부터 오늘 어땠는지 좀 얘기 좀 해줘.
오늘 TV에 나온 사람들 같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어.
그래서 예능 할 거야 아니면 인테리어 할 거야?
그냥 인테리어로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
부모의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나도 아직 부족한데 괜히 나보다는 이렇게 남편이 오늘 좀 잘했으면 좋겠고 막 물가에 내놓은 아이처럼. 그런 마음이
그래서 현이 생각엔 오늘 제이슨이 잘한 것 같아?
아니 내가 더 잘한 것 같아. 아직은 멀었어. 아직은 멀었어.
아, 오늘 집에 가면 스트레스야. 혼날 텐데.
좀 성급했어 우리가. 트레이닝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현이야 진짜 천재다.